때문에 이제 이게 왜냐면 관광 오는 사람들이 주로 입는 거고, 현지에 있는 손님들이 이제 가끔가다 오시긴 하는데 현지에 있는데
아, 그렇구나. 네.
예쁘죠?
뭐 그런 많지 않아요.
아저씨가 너무 예쁜데.
근데 위에 위에 뭐 하나 입어야 될 것 같아.
이제 털배장을 네, 이따가 나갈 때.
와.
네, 지금 먼저 머리하고 이쪽으로 오세요.
음, 멋있다.
이야, 콩치마 입어가지고 이렇게 붕 떠보면 어.
이야.
시집 가시면 되겠네.
네? <laughs> 예뻐?
중학교 이 학년이시대 아직
어?
이제 이 학년 올라가는.
얘 칭찬해야지.
올라가는 거예요?
어.
누나 안 예뻐.
<laughs>
<laughs>
중학교 이 학년인데 이렇게 커갖고
아니요, 살짝 벗으시고요.
화장도 다 해주네.
아니 머리.
머리는 여기
머리, 머리, 머리.
아,
보시면은 요 두 번째 거 하시면은
예.
네.
굉장히 옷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어.
어떠세요?
아, 저희는 상관없어요.
규지 원하는 거? 규지,
본인이 원하는 거.
본인이 원하신 거.
규지나.
다 좋아요. 어. 요거 해도 예쁘고 요거 해도 예뻐. 근데 요거 하세요.
어.
머리 이렇게 내린 게 예쁠 것 같아.
네, 댕기, 댕기가 나아요.
야.
예.
뭐 웨딩샵 같다.
그러니까.
아, 공주님이 키도 크시고 대학생 같아.
음.
<laughs> 어, 왜 이렇게, 이렇게 크지? 어? 예뻐, 밝고. 성격이 참 밝아.
와, 부, 멍멍 있다, 멍멍.
<laughs> 잘 키우셨네, 어머니가.
멍멍 있다.
강아지, 멍멍이 좋아하셔? 무서워해?
무서워해서.
<laughs>
얘네는 무서워.
해갖고 무서워서.
무서워해.
가만히 있는데 왜 저기 저기
강아, 어.
음.
강아지 엄청 얌전하네.
강아지 끈을 묶어서 괜찮아.
음.
강아지 푸들이에요?
푸들. 굉장히, 어,
얌전한데 왜?
공도 잘 받고 너무 똑똑해.
어.
야,
<laughs>
되게 멋있다.
어, 이따가 올라가 봐도 돼. 끈을 묶어서.
여, 이쪽은 이제 공주랑
어.
남자들이 감이 이렇게 무서워.
딱 규진이 이런 이런 거야
음.
<laughs>
이런 거.
음.
규진이 이런 거 이런 거 엄마처럼
음.
왜?
화려한 이런 거 그지?
왜 싫어해요?
예쁘네.
싫어. 근데 무서워서 싫어하는 거잖아.
뭔 소리야.
얘는 신경 없어.
어. 요즘 애들 그래도 강아지 안 무서워. 많이 남기세요.
네.
음. 중학생은 이제는 자주 올 시간도 안 되고.
맞아. 엄마가 사진을 찍어줘. 네, 동영상.
조금 스프레이 좀만 해줄게요. 이거 너무 이게 머리가 지금 난리 났어. 아, 겨울이라서 건조하니까.
얘 너무 좋겠다.
솜씨가 좋으신가?
<laughs>
저는 솜씨가 없어.
응?
있잖아요.
어, 어, 엄마가 찍어줘.
근데 내 폰, 내 폰 줘봐, 아빠.
네 거 아예 됐어.
아니, 내가 내 폰, 내가, 내가 날 찍을래.
여기 있어.
나 이거, 이거 좀 빼고.
잠깐만. 조심해.
얘 밟고 넘어진다.